네, 안녕하십니까. 자, 카카오게임즈 좀 봐드릴게요. 자, 이 카카오게임즈가 오늘 아침에도 제가 얘기 드렸듯이, 지금 너무, 말도 안 되게 좀 가격이 올라갔다가 지금 이제 좀 반 빠지고 있습니다. 이제 전 가격이 거품이 빠지고 있죠. 예, 제가 얘기 드린 대로 카카오게임즈는 손을 대면 안 됩니다. 이날 상한가 따라 사실 이날은 점상 가서 아예 뭐 아무도 거의 거래가 안 됐고요. 보시다시피. 두 번째 날은 이제 이때 가격을 샀는데 좀 노련한 선수들은 그래도 아침에 좀 팔았을 거고, 대충 돌아가는 판세를 아니까, 그리고 이 회사의 가치가 어느 정도인지 대충 가늠을 하고 회사의 어떤 투기적인 흐름 이용해서 매매를 하신 분들은 그래도 좀 수익을 실현하고 나왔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 이제 실질적으로 오늘 산 사람들이 진짜 순수한 개미들이죠. 예, 순수하게 주식 투자에 대한 개념이 좀 전체적으로 좀 부족하고 그냥 단순히 투기적으로 덤비는 사람들, 이게 뭐야? 뭐 카카오게임즈 유명하다는데 뭐지? 그냥 사보는 거죠. 예. 금액이 작습니다. 뭐 100만원, 200만원, 1000만원, 300만원 막 이렇게 푼돈이 들어옵니다. 그런 것들을 다 알고 있어요, 기관들은. 그런 것들을 유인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든 거기 때문에 마치 본능적으로 우리가 인간이 움직이는 배가 고픈 거죠. 예. 아침이 되면 배가 고프니까 점심시간, 저녁시간 본능적으로 움직입니다. 배가 고픈. 그럼 배가 많이 먹었네? 그러면 다시 소화가 되는 것처럼 마찬가지 주식도 이게 이제 올라왔으니까 소화가 되는 거죠, 지금. 예, 많이 올라왔으니까 네, 소화가 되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 거래량이 오늘 엄청 터지고 있죠. 이 거래 어떻게 할 건데? 이거 누가 사는데요? 예, 어떻게 할 거냐고. 다 개인들인데. 예. 외국인이야. 기관 외국인 동반 매도죠. 얘네들은 멀티플을 다 계산을 한단 말이죠. 야, 카카오게임즈 이 정도 사이즈 아닌데, 앞으로 성장성 이 정도 아닌데 정리하는 거죠. 오케이, 죄수 하면서 파는 거죠. 카카오게임즈 직원들도 퇴사해서 팔 정도 아닌가요? 지금 정도면. 예. 내가 카카오게임즈 다니는 직원이면 전 그만두고 이거 장 열리자마자 팔았을 겁니다. 이미 그만뒀을 거야. 카카오게임즈가 상장된다는 이쯤에 그만둬야지 이게 팔 수가 있거든요. 지금 그만두면 안 돼. 이때 그만뒀어야 돼. 이미 뭐 SK바이오팜도 마찬가지, 굉장히 많은 직원들이 그만뒀는데, 제가 만약에 카카오게임즈 직원이었다면, 스톡옵션을 받았다면 저는 8월 달에 이미 사표를 썼어. 9월 달에 수료가 돼서 그때 팔고 나왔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저는 팔고 나왔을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저도 자사주 매매를 해봤어요. 제가 미래에셋에 근무할 때, 예, 자사주를 받아서 그 5배 수익 내고 저 팔았어요. 진짜. 그때 리먼 터지기 전이었나요? 그때 한창 그 미래에셋이 날라다닐 때 최고점에 팔고 다 나왔어요. 제가 5배 수익 났어요.
제 친구도 제가 그때 야, 다 팔아라. 이거 지금 multiple 너무 심하다. 이건 말이 안 된다. 정리하고 나온나 했는데 그 친구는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저는 다 팔고 나왔습니다. 그 돈이 이제 시드 머니가 되고 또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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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식 투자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 러시아 투자하고 그 자금을 가지고 또 이제 했는데 어쨌든 저쨌든 지금 카카오 게임즈는 지금도 들어가면 안 되죠. 지금 이게 10% 빠졌으니까 싼 건가요? 그건 아닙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개미 무덤이 된 거죠. 이제는 아침에는 개미 무덤 되냐 했는데 지금은 이제 개미 무덤이 된 겁니다. 자, 벌써 마이너스 17%죠. 자, 이걸 누가 받아줄 거냐 이거죠. 앞으로 내일 또 장 열리면 또 이렇게 가버리면 누가 받아줄 거냐는 거죠. 예. 이 회사를 사야 될 이유가 뭔지 모르는 거죠. 지금 왜 사야 되는데 이제 상장 이슈 끝났거든요. 예. 그럼 이 회사를 진짜 본격적으로 바라봐야 되는데 이 회사의 장점이 뭔데 왜 사야 되는데 라고 질문했을 때 사야 될 이유를 저는 찾을 수가 없습니다. 예. 투기 열풍? 광풍? 그거 말고는. 근데 그게 열풍이 이제 식어버렸잖아요. 예. 풍선에 바람이 빠져버렸고 맥주잔에 거품이 빠지고 있는 거죠. 계속 빠지고 있는데 맥주 뭐야 이거밖에 안 남았네, 이렇게 된 거죠. 다 따르고 나니까 막 미친 듯이 따랐는데 독일 맥주가 맛있다고 해서 막 따랐습니다. 10분 지나니까 슉 요만큼밖에 안 남은 거죠. 술이 안 취하네, 이런 겁니다. 주식시장은 그런 게 있다라는 게 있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카카오 게임즈를 또 경험 삼아서 또 이렇게 돈을 잃어보면 이제 또 정신을 차리는 거죠. 아, 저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 가치주를 투자해야 되고 좋은 주식을 사야 되거나 공부를 해야 되거나. 제가 주말 동안 이마트, 뭐 한전산업, 상신 다 올라왔네 장중에. 진양홀딩스 정보 주식 관련돼서 이런 걸 보고 이거 이렇게 공부를 하고도 바로 사는 게 아니라 분산 투자를 하고 나눠서 하고 공부를 하고 또 매수 타점을 찾고 이렇게 하는 건데, 야, 상신이피 힘이 좋네. 장중에 계속 빼다가 종가에 올려버리죠, 이봐요. 그러니까 이게 뭐가 있는 거예요. 이게 그냥 이렇게 움직이는 게 아닙니다. 주식이라는 게. 봐봐. 카카오 게임즈는 장 열리고 빠졌는데 오히려 이거는 빠졌다가 들어 올리죠. 예. 뭔가 이슈가 있는 거지. 뭔가 실적이 어마어마하게 있든지 뭐가 뒷배가 있는 거죠, 얘는. 예. 이런 것들이 좀 좋은 주식인 거죠. 예. 진양홀딩스도 힘이 좋고요. 계속. 예. 신양산업, 진양. 제일 연마 좋은 회사라고 좀 얘기 드렸습니다. 네, 코이버. 지난주에 가치주 검색식이 걸렸던 것들은 대부분 지금 좋은 아이텍 더 치고 나가죠. 예. 실적도 괜찮고 이슈도 있고 뭔가 모멘텀도 살아있는데 수급도 붙고, 예. 차트도 예쁘고 5일선 돌파하고 있고 이런 종목들입니다. 이런 것들을 차근차근 나누어서 분산 투자하시면 되고, 또 늘 말씀드리지만 지금 눈앞에 이익을 추구해서는 안 되세요. 넥스트 스텝, 그 다음 단계, 우리 경제 구조가 어떻게 바뀔 것인지, 지금 이 구조대로 가면 되는 건지, 지금 급등한 주식을 사면 좋은 건지, 계속 이런 급등주의 맹점이 있다고 했죠. 예. 많이 올라간 것은 그만큼 많이 올라간 것에 대한 부담감이 있습니다. 예.
여기서 더 먹을 게 있느냐, 여기서 더 좋은 성과를 낼 거냐. 이제 과거에 SK텔레콤이 IMF 때 뭐 100배 수익을 내줬으면 뭐합니까? 지금 당장 SK텔레콤은 아무런 수익이 안 나는데, 그렇죠? 그렇지 않나요? SK텔레콤이 나쁜 회사입니까? SK텔레콤 그렇잖아요. SK텔레콤이 2000년도에는 거의 카카오 같은 회사였죠. 그렇죠? 1,800원짜리가 40만원까지 갔습니다. 카카오가 40만원까지 갔어요. 그러고 나서 카카오가 이제 고도성장이 되었고, 그러고 나서 그 다음 어떻게 할 거냐 이거죠. 네이버가 올라갔어. 이제 네이버를 우리가 코로나19가 정점일 때, 우리가 정점일 때 네이버를 했어요. 네이버를 하고 카카오를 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그 다음 정점으로 가야 되는데 그 다음 정점이 어딘데요? 조선주 마찬가지입니다. 삼성중공업. 중국이 그렇게 성장을 해서 정점을 43,000원 찍었어. 그럼 43,000원보다 더 큰 수주가 들어와야 되는데 그 이상 수주가 안 들어왔어요. 오히려 수주가 해지가 됐죠. 어떻게 됐나요? 4만원짜리 주식은 지금 5,000원에 와 있습니다. 삼성중공업이라는 회사가 나쁜가요? 우리나라의 삼성중공업 조선업이 망했나요? 끝났나요? 지금 거제도 가면 제 친구 삼성 대우조선 다니고 있습니다. 조선사가 망하지 않았어요. 대우조선 해양은 완전히 지금 뭐 어떻게 돼 있죠? 뭐 어떻게 돼 있는지조차도 모르겠습니다. 예, 32만 원 액면 분할하고 뭐 난리 쳤죠? 그냥 쉽게 말하면 1,000만 원이 100만 원 돼 있는 상태입니다. 네. 당시에는 조선주가 최고였죠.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코로나 끝나고 나서 지금 급등한 종목들이 영원히 급등할 것이냐라고 물어봤을 때 그건 아니다라는 거를, 그게 정설입니다. 그건 어쩔 수 없어요. 또 이제 새로운 또 개편 작업이 또 이루어질 겁니다. 주식시장은. 기간대로 이제 이 급등한 주식을 누구에게 줘야 되겠죠? 여러분들에게 나눠줘야겠죠. 그래야지 자기네들의 수익이 나니까. 여러분들은 그 마지막 바보가 되면 안 됩니다. 주식시장은 누가 더 바보이냐의 게임입니다. 내가 제일 마지막 바보가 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급등한 주식들은 정리하시고 수익 내고 나오세요. 더 올라가는 걸 욕심 내시지 마시고 다시 이제 또 올라갈 걸 찾으면 되잖아요. 공부를 하시면 되잖아요. 싹 정리하시고 차분히 기다렸다가 다시 좋은 주식을 사면 됩니다. 걱정할 게 없어요. 네, 그런 것들에 대한 혼자서 잘 하시는 분들은 혼자서 잘 하시면 되시고, 그런 것들에 대한 좀 자문이 좀 필요하신 분들은 또 어느 정도 소정의 자문비를 내고 자문을 좀 받으시면 또 도움이 되시겠죠. 네, 그렇게 하시는 게 현명하다라고 생각하면서 오늘은 생각 정리 이렇게 좀 마무리하겠습니다. 주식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늘 영원하지 않, 앞으로도 영원할 수 없고요. 계속 바뀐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산업이 계속 바뀌고 투자자들이 바뀌고 종목이 바뀌고 세상이 바뀌기 때문에 주식은 계속 바뀝니다. 단 영원히 사라지진 않습니다. 계속 유지되고 있고요. 대신에 종목은 사라지죠. 주식시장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조선시대도 오일장이 있었고요. 오일시장이 있었고요. 고려시대도 있었고 과거에도 물물교환은 계속 이루어졌습니다. 그 물물교환이 이루어지는 장소가 주식시장이라는 곳은 영원히 앞으로 죽을 때까지 살아남을 까지만, 단 약육강식, 적자생존, 살아남는 기업은 가장 최고의 기업만 살아남는다. 그래서 좋은 기업을 투자하자. 대신에 그 좋은 기업도 영원할 수 없기 때문에 분산 투자하자. 오케이? 이렇게 마무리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